예, 감사합니다. 보신 대로 지난 10월 24일 교회개척 60주년 또 12권 상권 출판감사예배 결산 영상을 보게 됐습니다. 우리 조규범 성도님이 기도회가 시작되는 시간부터 준비 상황을 촬영을 해왔는데, 처음 나올 때 원로 목사님이 기도하셨던 5초소, 무슨 의미냐면 이번 영상은 우리가 준비하는 과정을 원로 목사님의 시선에서 촬영을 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한번 다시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하는 그런 준비 상황을 원로 목사님 마치 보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예배로만 되어진 것이 아니라 한 두 달 정도 이런 준비를 해왔다라는 거, 또 준비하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근본 교회 개척 60주년과 또 12권 상권 출판 예배는 교회 역사를 정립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고, 또 60년 교회 개척 역사를 기반으로 70년을 향해서 우리가 비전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면에서 큰 의미가 있다라는 마음을 갖습니다. 모든 성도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 한 가지 우리가 이제 또 새롭게 해결해 나가야 될 문제가 있어서 말씀드리는 것은, 지난 10월 27일 평강의 날이죠. 이탈 측에서는 자체 세미나를 개최를 하면서 11권, 12권 상권이 아니라 12권 A 제사 정결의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 구속사 시리즈와 유사한 책을 비매품이라는 형식으로 출간을 했습니다. 이것은 심각한 저작권 및 여러 가지 침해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우리 성도님들에게 우리 홍봉준 목사님 나오셔서 이 내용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탈 측의 12권 불법 출판 및 세미나 관련돼서 성도님들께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자료 화면을 좀 띄워주시고요. 말씀하신 대로 지난 10월 27일 송도 컨벤시아에서 12권 책을 불법적으로 발간하고 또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이것은 교회와 구속사 운동센터를 모욕하는 것이기에 강력하게 대처하기로 결의하였기에 이와 관련돼서 성도님들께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다음 자료 화면을 보시면 불법 출판 표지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사 정결규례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라는 제목으로 책을 발간했는데요. 그야말로 저희가 이 내용을 살펴본 바로는 온갖 꼼수와 불법으로 점철된 사이비 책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책은 구속사 시리즈로 발간을 했는데 법적인 문제를 피하기 위해서 마지막 구속사 시리즈, 저희는 상하권으로 했는데 여기는 뭐 A, 그래서 어떤 분이 그러다가 A 이렇게 읽었는데, 그 다음에 저자 박윤식저에서 저자의 이름을 불법적으로 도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 휘선이라고 하는 거, 저희가 이제 휘선 마크가 있는데 법적인 문제를 피하기 위해서 마크는 제하고 휘선만 이렇게 표기를 하면서 쉽게 말하면 짝퉁 구속사 시리즈 책을 출판을 한 겁니다. 그리고 내용을 보면 이미 원로 목사님께서 생전에 구속사 가제본으로 7권, 8권, 9권을 출간하시고 또 이미 저작권 등록을 해놓으셨는데 이 내용들을 불법적으로 도용하고 짜깁기한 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속사 가제본 8권 내용 보면 제목이 신묘한 영광의 비밀 제사와 성막이라는 제목으로 이미 저작권 등록을 해 놓으셨습니다. 괄호 안에 있는 내용이 저작권 번호입니다. 이 책 가운데 제2장 5대 제사 규례, 제3장 제사장 위임식과 취임식 부분을 그대로 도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목차에 보면 가제본 8권에 있는 이 내용을 불법 책에 그대로 짜깁기해서 도용을 했고요. 그 다음 구속사 가제본 9권에 보면 제목은 법궤와 율법책입니다. 그 중에 제5장 율법책의 역사 부분을 또 그대로 도용한 것을 그 다음 목차 내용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시기에 대해서 가제본 형태로 책을 만든 건 아니시지만 이미 원로 목사님께서 원고를 써놓으시고 또 저작권 등록을 해놓은 부분이 있는데 이 내용을 불법책 12권에 보면 그대로 제5장에서 도용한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보면 이탈 측의 불법 12권 내용은 구속사 가제본 제8권과 9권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시기 내용을 불법적으로 짜깁기한 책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행위는 저자 박윤식 목사님에 대한 명의 도용과 저작권 침해, 명예훼손 등의 심각한 불법 행위에 해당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을 말씀 횡령 사건이다. 그래서 교회적으로 분란이 일어난 게 신학연수자금 140억을 횡령해서 교회가 이렇게 많은 어려움과 갈등을 겪고 있지만 저는 그 돈보다 훨씬 심각한 영적인 범죄가 바로 이처럼 말씀을 도용하고 또 원로 목사님의 명예를 훼손하는 이러한 행위는 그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심각한 영적 범죄요 불법 행위라고 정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 불법 책의 뒤표지 서지 정보 내용을 보면 더더욱 이 불법의 증거들을 다 집대성해서 모아놨습니다. 발행인은 떳떳하게 이승현 자기 이름을 표기를 하고 있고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책을 비매품으로 발간을 했다라고 하는 거죠. 이 책은 서점이나 어디서도 우리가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불법 책이기 때문에 서점이나 이런 출판 관계 관련된 이런 영업점을 통해서 유통되지 않는 책이고요. 그 다음에 이 또 내용을 보면 뭐 초판 1, 2, 3쇄 발행한 것처럼 하고 있는데 이것은 저희가 볼 때는 법적인 문제를 피하기 위한 거짓으로 저희가 판명을 하고 있고요. 또 도서출판 휘선 명의로 이 책을 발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승현은 구속사 운동센터 이사장으로 있을 때 개인적으로 이 도서출판 휘선을 폐업 신고를 하고 그 이후에 개인적으로 개인 사업자로 같은 이름의 출판사 등록을 해놓고 이번에 이런 불법책을 발간하는 그러한 행위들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출판사 나와 있는 주소는 이승현 개인 집 주소입니다. 그래서 이 주소 보시고 항의 편지 보내실 분들은 이 주소를 <laughs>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표지뿐만 아니라 뒤에 서지정보 내용들을 보면 정상적인 책이라고 할 수 없는 너무나 조잡하고 불법적인 것들이고, 더더군다나 그 뒤에 내용에 보면 뭐 저자와의 협의하에 인지를 생략했다. 원로 목사님은 저자가 이승현하고 이런 협약을 한 적이 없습니다. 할 수도 없고요. 그리고 이미 출판 등록을 다 해놓으셨고 저작권 등록을 해놓으신 이런 상황에서 그야말로 막무가내로 이러한 불법 서적을 발간을 했을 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하신 대로 10월 27일 날 송도 컨벤시아에서 불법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이것은 세미나 강의 교재 표지입니다. 그 세미나는 강의는 1시간 강의를 했고요. 그 다음에 강의한 그 사진이나 이런 내용들을 보면 뭐 이것도 교재는 뭐 특별 구속사 세미나 이렇게 표기를 했지만 송도 컨벤시아 장소 대여를 할 때는 뭐 세계 격전지 이스라엘 역사 세미나 이렇게 정체불명의 명칭으로 이렇게 대관을 하고, 그 다음에 화환에 있는 리본 내용들을 보면 뭐 이스라엘 역사 세미나, 구속사 시리즈 12권 출간 등등 이런 화환들을 보내면서 그야말로 자기들만의 그러한 불법 잔치를 벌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불법 행위의 내용들을 볼 때 이탈 측도 자신들의 행위가 불법임을 분명히 알고 있지만 이런 행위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은 그만큼 이들이 굉장히 수세에 몰려있는 그런 초조함의 발로라고 볼 수가 있고, 또 불법으로라도 이런 이탈 측 성도들을 규합하지 않으면 와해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강박관념에 이런 무리수를 두고 있다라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끝으로 교회 대응 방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구속사 시리즈 출판과 보급 또 세미나를 담당하는 구속사 운동센터를 주축으로 강력한 법적 조치를 저희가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늘 임시당회에서 이런 행위들에 대한 규탄 결의문을 당회원들 이름으로 채택할 예정입니다. 무엇보다도 교회의 역사성과 말씀의 정통성을 훼손하려는 사단의 모든 공격을 우리는 단호하게 물리칠 것입니다. 그들이 이러한 시도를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미 지난 10월 24일 교회 개척 60주년 감사예배와 12권 3권 출판 감사예배를 통해서 이 말씀의 정통성과 교회 역사의 정통성이 바로 우리 교회 측에 있고 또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그러한 것들을 믿음으로 지켜왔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고 모두가 다 큰 은혜를 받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가장 강력한 대책은 물론 여러 가지 법적인 조처도 당연히 해야 되겠지만 남은 12권 학원의 출간과 또 구속사 말씀 전파에 온 교회가 집중해서 구속사 완성을 주도하는 교회가 되도록 우리 성도님들이 뜨겁게 기도하고 관심을 가져주는 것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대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도 여러분들이 이탈 측의 이런 불법 행위를 정확하게 또 인지하시고 이러한 내용들에 전혀 흔들리지 말고 더더욱 말씀과 또 교회의 이 모든 일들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협조해 주시면 교회가 속히 안정을 찾고 이 모든 사단의 공격과 이탈 측의 불법 행위들을 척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래도 전임 담임 목사를 했던 그런 사람이 이렇게까지 망가질 수 있나라는 그런 사실 자괴감이 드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영적 싸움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우리 홍 목사님 말씀했던 것처럼 교회가 강력하게 대처하게 된다는 것을 믿고 계속적으로 기도해 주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부탁의 말씀드리고, 오늘 이 일에 대해서 임시당회 때 교회의 분명한 입장을 정하기 위해서 우리가 또한 결의문을 채택을 하게 됩니다. 우리 당회원들께서는 한 분도 빠짐없이 임시당회에 참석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제가 이번 주 목요일 날에 워싱턴과 뉴욕 일정에 있어서 잠깐 말씀드립니다. 워싱턴에서는 창립 또는 뉴욕도 마찬가지입니다. 창립 예배 행사가 있기 때문에 참여하게 되었고, 그리고 끝나고 나서 다음 주 한 수요일경에는 지난번에 스코틀랜드 존 로스 그 기념관에 우리 그 휘선 전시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념관 쪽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아마 그게 그 개학 아마 일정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가서 이것이 과연 어떤 의미인지를 들어보고 또한 교회적인 결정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돌아오는 시간까지 은혜 가운데 잘 맞춰 돌아올 수 있도록 성도님들 기도해 주시길 부탁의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